일요일입니다. 아, 비가 와갖고 산책을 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비를 쫄딱 맞았습니다. 어저께 오전에까지는 비가 안 왔는데 갑자기 산, 애 데리고 나가니까 또 비가 막 오네요. <laughs> 자, 다른 건 아니고 오늘 해야 할 거는 이제 constraint box. 자, 잠깐 보면 제약이라는 뜻이죠.
Constrained.
constraint, constraint, constraint box. <clears throat> 원래 이 Flutter 보면은 다 플러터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 보면은 다 이 크기에 대한 제약이 다 있거든요. 없을 수가 없죠. 이제 다 여기 안에 영역 안에 이제 나타나는 건데, <clears throat> 이 위젯을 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제약을 두는 위젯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sized box도 있고 또 뭐 이런 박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얘네들이 제공해주는 엠에스, 엠에스랜다. 플러터에 보면 레이아웃인가 거기 관련돼서 지금 검색을 해놓은 게 있는데 없나? 있어요. 그 document를 가보면은 얘네들이 위젯, 위젯의 크기를 어떻게 제약을 두는지에 대해서 쭉 설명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보면은 이거 따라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가이드 같은 거예요. 가이드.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어, 그런 식인데, 여기구나. 화면이 막 여러 군데 있으니까 여기 이제 좀 찾아놨었거든요, 미리. 그리고 이런 가이드, 여기 가이드 문서가 있죠. 그리고 이 가이드에 보면은 이런 제약이 있다. 그 중에 하나로, 하나에 사용되는 위젯이다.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또 안타깝게 이번에도 예제는 주질 않더라고요. 이런 거는 쉬운 거니까 뭐 알아서 해라, 그런 뜻인가? 잘 모르겠네. <laughs> 약간 그런 거가 얘네들도 뭐 만들기 귀찮겠죠. 하려면은 그래도 알아서 찾아서 공부해라 뭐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여기라고 봅시다. 어쩔 땐 잘 나오고 어쩔 땐 안 나오고.
페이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 Material App을 카피하고 하고 여기다가는 scope field 세 개를 내니까 이렇게 음, 필드를 됐죠. Scope field 해주고 여기서 보면 여기에 박스는 일단 크기가 없는 거예요. 크기가 없기 때문에 어떤 글자를 넣어도 카드를 넣고 카드의 크기를 일단은 좀 화려한 카드를 페이지, 패딩, 사이즈, 텍스트. 오늘은 비가 오, 오고 있습니다. 산책 대실패 비 때문에. 그리고 스타일을 뒤쪽에다 놓으면 좋은데 왜 안에다 놨는지. 네.
last는 자, 아니 이십 개 그리고 text array는 자, 정렬 정렬 어, 정렬이 뭐가 빠졌나 보네. 패딩. 아, 이런 프로그램의 단점은 항상 정렬이 잘 되니까 static static을 놓고, static은 전에 했었죠. constainedbox를 넣어서 박스 안에 child 카드를 놓고 카드 밑에 children에 padding을 놓는데 패딩 카드에 칼라를 놓고 children padding에 이 크기는 텍스트에 스타일이 들어가고 스타일 끝에 이게 들어가고 센터에 들어가고 이거가 지워져야 나보다. 아닌가? 네, children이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야 하나? 아이 진짜 씨. 아이씨. 야, 이거 하나는 없어도 되고. 네? 패딩이 들어가고 패딩 밑에 children에 stack을 내가 놓고, stack은 쌓는 거니까 stack에 음, stack에 들어갔어. 여기까지는 맞아.
stack 밑에 children이 들어가는데 children 밑에 이게 들어가고 이거에 constrainedbox가 들어가고, 그죠? constrainedbox는 다시 박스 constraint에 extend 제 확장한 걸 놓고 거기에 children으로 카드가 들어가는데 그 카드는 컬러가, 아니 내가 해놓고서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laughs> Blue. 이거 아까 이거 했나? 이걸 놓고 그다음에 children을 놔야죠. 그 카드에 어떤 걸 넣을 건지. 이게 패딩으로 패딩으로 패딩이 들어가고 맨 처음에 insert all에 일 점 영에 패딩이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텍스트에 아무거나 막 집어넣읍시다. 그러니까 귀찮아. 집어넣고 잘 되겠다. 내려 내려. 여기에 스타일에 텍스트 스타일은 칼라가 들어가는데 칼라는 텍스트의 칼라입니다. 그리고 black으로 놓고 만만한 게 black이고 font size는 이십을 놓고 그 다음에 다시 text array는 텍스트 어, 스타일이 아닌 array의 센터로 놓겠다. 아, 근데 왜 아까 전에 왜 안 됐지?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 크게 하나 나와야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 extend를 놨기 때문에 이걸 안 바꿨어.
아, 이렇게 크게 하나 나와야죠. 당연히 나오 크게 하나 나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이제 줄이면은 되는 건데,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세 개의 children의 child 박스인데 여기에서 다시 scaffold 네, scaffold 박스 밑에다가 패딩을 넣는 거예요. 패딩 패딩을 하나 둬서 그 위에다가 비교를 하는 거죠. 다시 패딩 박스의 크기는 좀 줄이고, 그리고 children의 구, 그다음에 이렇게 양 옆으로 두 개, 그러니까 이러면은 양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flex, flex에서 보면은 이런 기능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main children의 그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각 다시 여기 밑으로 밑으로 쌓는 거거든요. 그리고 컬러 여기 다시 constrainedbox를 두는데 이번에는 박스 크기를 좀 줄여서 글씨가 어떻게 나오는지 여기는 아까는 여기에서는 그 extend를 썼잖아요. 확 크게 느끼는 거. 그래서 요 크기를 줄이면 이 글씨가 어떻게 줄여지는지 이제 비교하려고 지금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children의 children의 카드는 이렇게 써야죠. <laughs> 여기 있으니까. 예. 카드는 이런 식으로 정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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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 됐어. 또 다시 하면은 아, 이렇게 여기가 아니, 색깔을 바꿔야겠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크기가 이제 글씨 크기가 여기는 extend라서 여기가 크기가 무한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상관이 없고, 근데 여기는 지금 백이잖아요. 백 여기 여기 백 백이니까 백에 맞춰서 글씨 크기를 밑으로 떨궈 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줄여도 여기서는 이제 줄여지겠죠. 당연히. 아니, 당연히 여기는 줄여지겠죠. 그러니까 밑으로 떨궈지는 게 맞고 여기는 떨궈지지 않고 백이 크기에 맞추니까 여기가 아마 이제 width가 하면은 또 잘라지겠죠. 그거 보여주려고 지금 이거 샘플로 하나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또 하나 붙이면 아까 row의 between이었잖아요. Row의 between. 그러니까 요거를 copy and paste를 하면 또 옆으로 나올 수가 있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놓으면 같이 양쪽으로 가겠죠. 대신에 여기 크기를 좀 줄여야지. 여기는 이백으로 놓고, 아, 여기는 일단은 이백으로 놓고 이백으로 놓읍시다. 동일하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 이게 그 constainedbox의 그 묘미다. 제한을 둔다. 제한을 둬서 이걸 안에서 떨궈준다. 뭐 그런 걸 나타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덤으로 또 하나 해야 할 거는 children 여기 음, children children column column row between 음, column 밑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하나 더 씁시다. 뭘 쓸 거냐?
자, 나오나 한번 봅시다. 여기, 여기. 아, 이게 또 색깔이 또 마음에 또 그러네. 헐. 오렌지? 오렌지라면은 좀 그런가? 여기, 여기를 바, 에이, 어디를 바꾼 거야? <laughs> 여기 마우스가 휠이 이제 망가져 갖고, 아, 이거 비싸게 주고 산 마우스인데, 비싸게 산 마우스도 게임용 마우스라고 샀더니만, 아, 글씨가 좀 안 되는데, 하여튼 지금 보여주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오늘 또 예제 하나 올라온 게 보면은 이제 scaffold가 있고 scaffold snack bar가 설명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snack bar의 단점은 이 페이지가 바뀌면은 이 팝업의 그 toast bar 일종의 그 바가 다음 화면에 보여지질 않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그 플러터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걸 만들었, 그, 그 메시지라는 걸 만들어서 메시지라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그 같은 화면에 있었을 때도, 아이씨, on을 썼어. Off 점 off context, 그치, 이렇게 나와지. 아, 여기 나오죠. 이게 이 점 영에서부터 됐다고 하는데 저는 뭐 일 점 영을 <laughs> 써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음? 내 말로는 그래서 여기서 snack bar를 써야 한다. 바를 써야지만 쇼. 뭐 이렇, 이렇다는데 뭐 이렇게 요거가 이제 하나가 추가된 거죠. snackbar 메시지가. 그래가지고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이게. 근데 전에 다른 화면으로 전환이 됐을 때는 요 메시지 박스가 이제 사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요 필드 안에서도 요 메시지, 요 메시지, 요거 메시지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이걸 snackbar를 두면 예, 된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전에도 말했듯이 일 점 영을 저도 <laughs> 써보지 않아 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그 요 부분을 팩토리 이거 됐었는데 되게 잊어버렸어요. 팩토리를 팩토리를 어떻게 썼는데 이게 문제가 있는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동작을 안 해. 동작을 동작을 안 해서 내가 못 쓰는, 사용을 정확, 정확하게 못 쓰는 건가? 그러니까는 이게 안 나오겠죠. 아니 어느인가부터 이렇게 하면은 계속 에러가 또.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왜냐면은 어, 그럼 맞는데 이상하다. 이상해. 이상한데 아니, 클릭을 이렇게 해서 클릭을 다시 하면은 Snackbar? 어, 이거 틀렸나? 이게 텍스트 텍스트 타입은 타입 했는데 왜 그러지? 아, 이거 하나 빼먹었군요. 아씨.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음, 이걸 잘못 썼어요, 이거를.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를 뭐 해낼 수 있다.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scoped 메시지에 대해서 잘 일 점 영에서 이 snackbar에 대해서 일 점 영을 써보질 않아 가지고 이런 기능에 대해서 뭐가 좋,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 저, 변환됐을 때 이게 사라진다. 그 얘네 설명으로는 이렇게 있으면은 화면이 이제 바뀌거나 이런, 그러니까 이 상태가 저, 그러니까 저장이 된다는 거죠. 얘네들 얘기로는. 그래서 이 화면 말고 다른 화면이 있었을 때도 이 메시지를 계속 갖고 갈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 요거를 만들었다. 얘네들 설명으로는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테스트 그 constrainedbox랑 그다음에 그 scoped 메시지에 대해서 메신저 메시지입니다. 메신저에 대해서 스터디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고 이것도 여기가 또 변환되는 거 보여주고. 자, 다음에 봐요. Bye.